뭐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저는 복잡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갑시다. 문제에서 나에서 보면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다고 나와 있어요. 걸린 상황이에요. 뭐가 걸렸냐면 여러분 얘는 접한다라고 봐줘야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하니까 복잡한 거야. 왜냐면은 야, 접하지 않고 그냥 위에 있으면 크다고 하지. 근데 크거나 같다라는 거는 닿기는 닿는데 밑으로는 안 내려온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접하는 거지 뭐야. 아니 지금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게 만나기는 만나는데 이게 크로스는 안 된다는 거 아니야. 이게 만나는 거지. 지금 접한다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지금 이 에프엑스에 있는 유일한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엑스 플러스 일이에요. 또 여기에 마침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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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남, 유남세? 직선이에요. 그러면은 얘랑 얘랑 접할 때의 K값을 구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얘를 미분을 해볼게요. 얘를 미분을 해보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에요. 그러면은 이 이엑스 제곱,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언제부턴가 이게 더 떨려. 자, 이렇게, 이렇게 돼서 지금 사 엑스 제곱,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뭐, 이렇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어, 없어져. 오, thank you야. <laughs> 야, 지금 그러면은, 어, 이게 십이다 이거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영이니까 x는 이 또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그 기울기가 십이가 된다는 거지. 싫어. 그냥. 자, 그러면은 이라고 해볼게. 그럼 이라고 해보면 여기 이를 대입해봐. 그럼 이를 대입하면 일 곱하기 오니까 오가 돼. 그럼 이게, 이게 지금 이 오를 지나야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가 이를 대입했을 때 오가 나와야 돼. 어? 아, 분수야? 어, 분수야. 자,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 이, 얘가 지금 십이분의 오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십이분의 오면은 여러분 십이분의 이십사에서 뭘 빼야 십이분의 오가 나와? 십이분의 십구, 삼십일. 다 맞는지 맞죠? 봐봐. 자, 그 여러분 그 시험에서 이렇게 크거나 같다라고 나오게 되면 바로 그냥 접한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풀어버리시기 바랍니다.